그럼 이번에는
다음 더해 그럼. 야, 이즈리얼 없는데 이 캐릭터에 주면 안 돼.
일로 살아.
어떻게 지금 못 사지?
지금 못하지.
지금 못 사지. 나가야 살 수 있지.
원딜 쓸만한 게 아펠라치오스랑 스포츠.
아펠라치오스는 뭔데?
동생 이름이 펠라치오스라서 합쳐서 그런.
아, 그래?
너 원딜 할 거냐?
원딜? 원딜 챔피언이 너무 없어서 좀 그러네. 칼리스타라도 하고 싶은데.
근데 아펠리오스 왜 있는 거지? 난 그게 더 의문인데. 계정 주인은 원딜 안 하는데.
형님,
서포 아펠리오스 하려고 샀나?
그러게. 그냥 이뻐 보여 산 거 아니야?
서포 아펠 하려고 산 거 아니야?
아, 걔 서포트로 쓰려고 산 거 이거.
서포트 아펠라치오스는 좀 별론 것 같은데.
확실히 세트보다는 오른이 할 수 있는 게 많긴 많네. 세트 하려다가 안 하니까 바로 가져가네.
근데 세트 쉴드 뚫을 수 있지 않나? 토막 낸다 이거.
바빠.
분노 채워서 써야 되지 않나? 기억 가물가물한데.
분노 채워야 돼.
분노 채워야 돼.
아, 이 카르마 스킬 Q 사거리 몰랐고 계속 호응했었는데.
<laughs> 아, 이제 싫어.
아, 신드라.
힘들하네. 힘들어, 빅토르 힘듦?
뚫을 힘들지. 그냥 난입 들고 좀 깝쳐야겠네.
뭐야, 르블랑 살아있었네. 르블랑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얘는 확정 CC 하나도
랑 내가 뭐야.
조심해 조심해.
없어갖고 왔다 갔다 하면 그냥 존나 괴롭힘 날 것 같은데.
왜? 여기 뛰었어요 지금?
이번에 도란방패 껴서 그냥 맞으면서 파밍해야 돼.
아파. 노라.
게이같이 방패 들어야겠다.
정글 걸렸는데?
시바도 그냥 하면 되지 뭐.
정글 위치 걸렸다.
뭐 먹었냐?
설마 대포 못 먹음? 설마 아니겠지. 그런 사람 없지?
설마가 설마가 사람을 잡는.
에?
내가 먼저 간다. 내가 먼저 가.
아, 일로 가야 되네.
아.
top은 갈 수가 없습니다, 선생님.
아, 너네 길 보여주십니까?
얘 개처하고 그냥. 아, 얘 체제이 너무 높다.
아이씨.
아, 씨발, 그냥 다음 판에 그냥 루시안 선픽 박아야겠다.
동치했는데? 아니다, 아니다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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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아이고, 두 번이나 죽었네. 개 같은 거. 미친놈이 선녀눈 같네.
나도 방금 온 거야.
뒤절라고.
좀 갈만하지.
조심 조심.
오, 야.
W 선반에.
우리 뭐 맨날 용 뺏기냐?
평생 먹은 적 없다. 포기하면 편하다.
아, 깨비.
여기 뒤에 신드라 있다.
얘 힘들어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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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잡을만 하지 않나?
뭐하냐, 쟤?
때려, 때려, 때려.
텔 mana가 없어가지고.
어, 아이, 뭐, 계속 먹고 있네.
바이 궁 없어, 바이 궁 없어.
텔 없나? 아, 나 mana가 없어가지고.
이게 왜 지지? 대교가. 아, 이게 맞아, 이거.
도망가.
장항 두천이네, 진짜.
이 똑같이 피 까나도 이 새끼 체력이 너무 높다.
여기서 밀고 집 갔다 와야 돼.
체력이 미친듯이 차네, 이거. 똑같이 개피였는데 순식간에 피 찼다, 이 새끼.
어? 저거를 왜 당긴다고 깝치고 있지?
어, 야, 뭐야, 이 새끼.
아깝습니다.
이걸 쓰네.
나 못 따라간대.
아니, 씨. 아, 이거 질싸움 아닌데, 이거. 아.
아이고.
아, 씨발.
아, 야. <laughs>
안 돼, 죽고 싶지 않아.
아.
너무 매서워.
안 죽었다, 안 죽었다.
와, 씨발.
어, 온다.
내려간다, 나도 내려간다. 이거 다 잡는 각인데? 다 잡는 각이다.
아이, 씨발, 진짜.
30초 버티자.
전멸은 못 피한다, 이거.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? 궁 쓰면 다 죽겠다. 오케이. 오, 뭐야. 개 잘하네.
야, 나 뒤 좀 봐줘.
오, 좋아. 뭐냐, 이거?
야, 이거.
빠지로드만.
잡아.
아, 씨발.
와.
나이스.
아, 딜교를 이겨도 의미가 없네, 씨.
왜?
결과적으로 짐. 이 새끼 피가 너무 빨리 차.
피가 너무 잘 차서.
결과적으로 내가 짐.
아, 뭐야. 아무 생각 없이 bottom으로 뛰었었는데 그냥 미드 갖고. 뭐야.
쉬바나, 니가 먹으면 안 되지, 임마. 씨발.
라인 밀라고.
아펠리우스한테 줘야지. 아펠리우스 귀한하잖아.
아, 그냥 오고 있었나? 미안하다.
아, 넌 정글 먹으라고.
레드라도 먹어야겠다.
미안.
아니, 이거 top에 투자 좀 해주면 안 돼? 이 시야도 좀 잡아줘. 아, 가라, 니 보내줄게, 씨. 왜 이거 안 가는데, 이 새끼야.
너 할만하다. 나 공 있어.
마무리합시다. 어, 뭐야, 이거.
갈만해, 갈만해. 아니야, 아니야. 너는 빼, 너는 빼, 너는 빼.
나도 빼, 나도 빼, 나도 빼, 나도 빼.
아니, 근데 전.
됐다. 아, 레이터님. <laughs>
일단 이거 밀면 된다. 나쁘지 않다, 이 정도. 아, 쇼진의 창님 그립습니다.
뭐야.
선 넘는데.
봐줘야 돼, 이거 봐줘야 돼, 가져야 돼. 이속, 이속, 이속.
네, 세트 없습니다.
다이애나님.
이게 뭐야, 씨발. 개같냐.
난 죽었다.
도망가, 도망가.
전령 먹고 있었네, 씨.
쭉 빼, 그냥 쭉 빼. 어차피 죽은 것 같다, 난.
쭉 깨자.
살면 대박이고. 살만한데, 근데? 아니었어.
절대 못 살죠. 아니, 궁 써서 바닥에 대볼랜데.
아, 적성걸, 적성걸.
용. 용 30초야, 용 30초.
이거 많이 남았네.
집을 빨리 갔다 올까? 야, top, top, top.
탑 막아야 되겠네.
아니, top은 님 늦었고, 야, 용이하고 가.
미드, 공또.
밀려오는 것만 받아먹을게.
그럼 난 실직인데. 야, 이거 때려, 이거부터. 야, 이거부터 때려, 이거부터. 이거 아닌데.
어쩌겠어. 쟤들 다 오냐?
억제기 타워는 피가 차니까.
Top 가세?
간다.
아, 지금 라인이라서 먹을 게 없는데요.
그건 그래.
와, 이거 내 쪽으로 오네.
왜냐면 선생님은 맛있는 700골이고.
와, 2,200원.
아, 맛있죠.
꺼져. 밥 새끼들아.
바위 올라감.
컷.
어. 아, 이거 플래시를 썼네.
아, 실수다.
그냥 빼야 돼.
쏘리.
이러면 나 그냥 미드 밀게.
아니, 치감칼.
신드라 뭐냐?
안 넘네.
뭐야, 이거 나 그냥 내려갈까?
먹을 게 없다, 먹을 게. 실직이 실직.
상관없네.
시바도 실직함. 먹을 게 없음.
아, 먹을 게 없노.
이거 기근이야, 다.
아, 나 선생님들 <laughs> 먹을 거 없다고 정글 먹으면.
Bottom이 맛있는데요.
나 정글 하나도 안 먹었는데?
전 이거밖에 먹지 않았어.
레드밖에 안 먹었어. 정글 저거 레넥톤이 다 먹었어. 내가 봤어.
아, 이강준.
아니, 저 두꺼비 하나밖에 안 먹었음. 저거랑.
그럼 저기 먹은 거야.
늑대랑 블루 다이애나 먹음.
선생님이 bottom 가셔야죠. 제가 여기 있는데 여기로 오시면 어떡해요.
Bottom, 못 들고 갈 거 아니?
Bottom,
아이 새끼 존나 빠르네.
선생님이 드실 건 없습니다.
Top 올라가서 압박하면 죽자 저거. 세트 너무 나와 있는데. 뭐야, 안 빠지는데? 죽이자.
시야 없다, 시야 없다.
죽이자, 죽이자. 타워도 없는데 왜 여기 있냐?
전 누가 막으러 안 오?
제정신 아니네.
Bottom 적당히 맞고 안 되겠으면 버리세요. 와드 없나? 여기 와드 누가 하나 봐가지고.
저, 바이만 없으면 상관없어요.
아, 여기.
아예 왔음.
아, 여기. 아, 여기.
바이만 없어.
돌아와야 되는데?
신드라 바이 둘 다 사라지.
그럼 빼자. 이제 역쟁이 타워도 못 깨면 피가 차기 때문에.
쟤들 이렇게 몰려올 때쯤에 빠진 다음에 다시 미드 밀면 돼.
한번 낚시?
용 1분, 용 1분.
어.
오야, 리얼 대박.
아씨. 어차피 죽은 거라서 켜이라 달라 했는데. 저걸 못 잡았네.
아, 탈진이 왜 이렇게 많아, 이거, 씨.
야, 다 죽었다, 다 죽었다.
아, 이거 바이 씨발.
야, 우리 한 명 없었어. 한 명 없었어.
정말 잘하네.
빗나갔어. 이런 발언인데.
너무 늦게 내려왔다.
크리스마스.
물렸어, 근데.
여기, 뭘로 들어간가요? 아.
아, 와드 지우고 빼려고 했는데 바이가 옆에서 나왔어.
그래서 물렸구만. 난 뒤도 안 보고 내려왔지.
아, 막을 수가 없는데?
아, 용이라도 먹어라 그러면은. 이거 먹지 말고 용 먹어라, 용 먹.
욕 먹어.
오케이. 약 먹으러 간다.
이거 아펠리오스님 드셔야 된다고.
입력해줘야 되네, 다.
공이 없어가지고.
아펠리오스님 드셔야 된다고. 뭐든지 이분 먹여야 된다. 왜 이렇게 망했냐, 근데.
누구?
소리 좀 없이 망했네.
누가?
한타 할만하거든.
너요, 너.
내가 왜 망해? 나 개잘 컸는데.
아니, 빨리 이거 먹어, 임마. 아저씨!
뭐.
먹으라고요.
아씨.
처먹으라, 저는 뭐.
귀찮게 하지마.
<laughs> 약 먹자.
빨리, 씨, 내가 먹어야 되지. 급하게 할 필요 없다. 어차피 우리 다음 용 먹으면 자용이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 돼.
조금만 있으면은 좋냐인데 먹을 게 없다.
아, 터벅대기만 주면 된다.
컵이라도 먹어야겠다.
제가 먹으러 간대요.
쟤네
아니, 50원이 있으면 좋냐라고.
아이고.
정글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?
야, 근데 정글 레벨들 왜 이래? 야, 다이애나 13렙이고 왜 정글 14렙이냐, 이거?
7kill 뭔데 이거? 다 뺏어 먹었어? 쟤도 왜 먹었는데 왜 안 와?
얘도 14렙인데.
보통 바로 먹으면 못해도 미드 달리긴 하던데.
미드 1차 넘게 나다. 야, 분명히 1000원 달려있던 다이애나였는데 왜 레벨 13 됐냐?
먹어서 그래. 이래서 열 거 같다. 싸움 열 거면 좀 올라와.
아니, 별로 급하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근데 바로 기다리자. 얘는 뭐 푸시도 제대로 안 해갖고.
화면포 빨리 뽑아야 돼 이거. 그냥 비워야겠다 이거. 스킬 써가지고.
템 내가 앞선 것 같은데 싸움 질 것 같아.
아, 내 쪽으로 빠지자.
아씨.
요
나 원통하다. 템 내가 앞섰는데 왜 내가 GC 싸움. 이게 태생 차이란 것인가?
중무 가야 될 것 같은데.
1차 줘야겠네, 그냥. 받아치는 걸로 하자. 우리 여는 게 더 여는 거 힘들어 보인다. 빨려 들어가면 카이산 달 수 있는데 앞에는 뒤지거든. 렌즈 없냐? 여기 와드 있을 것 같은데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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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거 아니냐? 아무리.
용 20초. 여기 시야 잡아야 된다. 아, 피한 줄 알았는데 맞았네. 야, 세트 없다, 씨.
그냥 뿌리궁 박을.
혹시 여기 와드 가능? 스발.
아이씨.
아.
야, 속박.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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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터졌다, 터졌다, 터졌다.
나 세트 오거든.
신발 왜 이렇게 나대?
얘 뭔데?
몰라.
뭐라도 막아야.
뒤져 그냥. 사이나드.
우리 팀 다 딜러라서 딜 안 보여.
우리 근데 왜 사형이야? 용 언제 먹었냐?
한명 뺏기고 욕하는 때가 엊그제 같은데. 자영은.
신들아. 깝치다 속박 맞더니 똑같이 죽네. 설마 날라오나?
왠지 여기서 깝치고 있으면 살짝 나올 것 같더라. 뭐야 이거 씨발.
날라오면 너 져.
나 양성 죽어요.
나 가는 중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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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나 전멸 뺀 걸로 만족하자. 잠깐만, 하지.
아, 짜증나 진짜. 왜 만원총이냐. 아.
내 바로 못 간다.
원딜 똑같이 죽었어.
우리가 다 죽였네. 나는 처치 당했다고 해가지고.
야, 잠깐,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차라리? 먹어. 먹어도 되겠네 이거. 신드라 이제 부활했어. 신드라 텔이 있을 텐데. 잠깐만.
혈성은 속도 안 되지 않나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필요 없는데?
가위 잡자 이거.
어? 잠깐만.
공간은?
잡았는데? 다이애나 잘한다.
넘어갑시다 선생님.
총이 너무 쓰레기였어 씨발.
아, 총관리 하셨어야죠.
니가 물려가지고 싸움 열린 거잖아. 나한테 할 말임 니가. 말해봐.
야, 난 빼자고 했어. 신드라 이길 수 있나?
너는 못 이겨.
야, 내가 가줄게. 내가 가줄게.
아, 근데 화염용이라 가지고
그냥 똑같으면 이길 것 같은데.
잠깐만. 야, 이거 먼저 올렸다.
<laughs> 앞에 개센데?
1대1, 1대1 이기지. 잠깐만, 큰일 났다.
큰일 났다.
살려줘, 살려줘! 살렸다.
뒤졌으면 top을
야, 뒤도 안 보고 도망간다. 아, 살자, 알아서.
에이 씨발.
뒤져서 top으로 간다.
야, 나 힐, 나. 아하, 나 진짜 미치겠네. 나 아래쪽으로 빠질 걸 그랬다.
뭐야, 세나 죽었네.
카르마 있어가지고 위로 올라갔는데 잘못된 선택이었어.
하루만 함정이었구연.
카르마 이속 버프 내 Q 이속으로 잡아갈라 했는데. 이게 시바나 왜 이렇게
탈타까 이거 씨발 끝난 것 같은데? 끝난 것 같은데? 이거 카이사 혼자서 못 막는다.
게임 개판이네.
컷. 아, 미드케이 좋습니다. 안락하네.
안락 그 자체. 역시 미.
씨발, 하루 종일 투닥거리 나가 끝났네, 그냥.
챔피언 좀 사야겠다 이거. 근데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? 325원밖에 없는데.
아무거나 사도 된다. 주인 관심 없은 거.
아니 돈이 없다니까. 300원밖에.
그럼 못 사는 거지.
Fuck off.